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건강과 또 그 삶의 여유와 그 모든 것, 어렵게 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사람의 말이 들리지 말게 하시고 주님 하시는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레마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를 살아 능력 있게 살아날 수 있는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그것이 복이 된 거룩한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제 불쌍히 여기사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어, 산상수훈이라는 것으로 어, 천국 백성들이 경험하게 될 복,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이죠. 그것과 천국 백성으로 살 때 어떻게 해야 하는 것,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이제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어, 자녀된 자로서의 삶을 살 때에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께 기쁘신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셨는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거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것 중에 팔복이라는 게 있습니다. 팔복. 근데 팔복 중에서도 긍휼에 대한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 있는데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서로를 향하여 긍휼히 여겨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신 거죠. 서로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복된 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것이 또 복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불쌍히 여기사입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긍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복음서에서 예수님은요, 그 말과 행동의 일치를 가지고 사셨다라는 걸 우린 분명히 알 수 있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라고 가르치셨으면 예수님도 긍휼을 베풀며 사셨을 것인 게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긍휼을 베풀고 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좀 맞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야 될 것이라고 알지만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오히려 현대사회에서 더 잘 살기 위해서는 이를 악물고 혀를 깨물고 정을 억제하고 표독스럽게 살아야 어떻게 보면 사람 대접받으면서 살 수 있는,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주님은 거꾸로 긍휼을 베풀어라 이렇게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야 복을 누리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긍휼을 순종하여 베풀면 하나님의 긍휼을 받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이유가 긍휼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마지막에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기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이 기적을 베푸셨는지 그 이유에 좀 중점을 두고 오늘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우리를 향한, 여러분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살아갈 때 늘 원인과 결과 중에 결과를 중요시하는 삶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결과 지향적 삶이라고 하죠. 그걸 요구하기도 하고 중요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너무 치중하다 살다 보면 그 과정, 그 과정의 윤리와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하여 가짜 이력도 만들고 가짜 추천서도 말고, 좋은 회사를 들어가기 위하여 가짜 이력도 만들어 놓기도 하고 거짓 추천서를 쓰기도 합니다. 물론 사실에 근거해서 한다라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 배경이 만들어진 것, 거짓으로 된 것이라면 어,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 결과 중심적 지향을 사는 사람들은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직한 것이 아니지만 나의 결과를 위해서 그냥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정치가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멋지게 지면 무슨 소용인가? 정말로 결과 지향적 삶을 사는 이의 말이죠.
옳고 그름을 따지자는 것이 아니고 저만 옳다는 것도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님은 과정지향적 삶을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거치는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그 목표도 중요하고 그 과정에 어떤 시간과 어떤 것들을 하는 것에 따라 어떤 결과가 왔더라도 그것이 바라지 않던 결과가 됐을지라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 없는 삶이 되어지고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이 가르쳐준 비유 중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를 본다면 예수님은 결과 지향적이셨습니까? 아니면 과거, 과정 지향적이셨습니까? 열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두 배를 불린 사람들만 칭찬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비유를 잘 이해하면 정말 그 비유가 가르쳐주는 것은 주님께서 맡긴 것에 대한 충성된 사람으로서의 그 과정이 중요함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이 그 돈을 불리지 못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맡겨진 일에 대하여 충성하지 않은 점을 주님께서 악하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쉽지 않지요. 계획한 대로 마음대로 잘 되지도 않지요. 그렇다고 늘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인생이 오직 이상했으면 뭐 요지경이라는 말이라도 표현을 하잖아요. 우리가 살면서요, 일을 할 때 그 시작을 아주 선하게 시작했지만 또 결과가 다 선하지도 않습니다. 또 시작이 좀 악하게 시작되었다고 해서 결과까지도 악하게 끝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 여정, 죄악으로 시작해서 선으로 끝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 삶의 과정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시작과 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과정을, 과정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혼나기도 하고 칭찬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과정 속, 그것이 어쩌면 더 중요한 삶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요, 이 신앙 여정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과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성결함을 갖기를 소원하며 이 자리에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과정지향적 삶을 사는 것이에요. 결과지향적 삶을 사는 사람은요, 예수님 오시는 거 기다렸다가 그 가까울 때 딱 가서 예배드리고 아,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게 결과지향적인 삶이에요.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오천 명을 다섯 개와 다섯 개 빵과 두 마리 물고기로 먹이셨다. 그것이 그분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물론 이 기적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사건이죠. 그러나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주님께서 자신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그 권세를 드러내기 위해서 능력을 베푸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그 참 뜻이 무엇인지를 알 때 이 기적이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서 영광으로 드릴 수 있는 기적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아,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 역시요, 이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이런 기적은 또한 주님밖에 할 수 없음을 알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자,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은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첫 번째 어떤 이야기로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자신들이 한 일을 예수님께 보고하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이 주 전에 보내심이라는 우리 말씀을 나눴을 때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보낸 그 자리에서 가서 한 일들을 이제 주님 앞에 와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온 이 제자들에게 수고했다고 쉬라고 하시는데 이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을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쉴 수 없고 그 너무 사람이 많아서 식사할 시간도 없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정말로 바쁘면 뭐라고 그래요? 야, 밥 먹, 오늘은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바빴어 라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바빴던 것이에요. 식사할 시간이 없이 열심히 주님을 도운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 제자들이 딱 했는지 주님께서 장소를 옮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배를 타고 한적한 곳을 찾아 옮기셨다라고 하는 것이 그 다음 말이에요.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수고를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열심히 하고 온 제자들을 쉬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오지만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옮겨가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데 어쩔 때는 피곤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화가 날 때도 있고 시험 들기도 하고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하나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그런 마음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주님만은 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억하시는 주님, 그래서 더 피곤하고 지칠 때일수록 주님 앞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사역을 마치고 들어온 제자들이 주님 앞에서 본인들이 한 일들을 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 이랬는데요, 저랬는데요, 이랬는데요, 저랬는데요. 그럼 주님께서 뭐라 하실 그 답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말씀을 가지고 주님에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이야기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채워지는 것이에요. 그럴 때 주님의 위로와 은혜가 경험되고 우리가 진정으로 영적인 쉼과 육적인 쉼 두 모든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거예요. 과정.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럼 삶에서 내가 사명을 가지고 살았으니 이제 피곤하고 지치고 세상 속에 있는 것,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해야 한다는 거예요. 보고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질 때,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질 때, 밥 먹을 시간이 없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을지라도 기쁨을 누릴 수 있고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이에요. 자, 이제 주님이 제자를 데리고 다른 장소를 가시는데 주님이 또 다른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삼십이 절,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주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떠나가는 것을 본 사람들이 이제 그 배를 보고 손을 흔들면서 안녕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잠깐만을 외치는 거죠. 그리고 그 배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주님 가시는 방향을 쫓아가는 거예요. 어떤 이는 천천히도 가겠지만 어떤 이는 막 뛰어도 가겠죠. 어떤 이는 막 빠른 걸음으로 갈 거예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 사람들이 주님 가시는 장소로 가게 했을까요, 여러분? 왜 이들의 마음이 주님 계신 곳에 있기를 소원하며 그곳으로 주님 가시는 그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간절하게 나아갔을까요? 그 배가 도착하기, 주님이 도착하기 전에 그 먼저 도착할 수 있는 만큼의 그 마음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 무리를 주님께서 보시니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이죠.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이런 마음으로 나온 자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여기셨대요. 그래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가르쳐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배를 타고 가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를 모르셨을까요? 군중이 되어서 움직이는 걸 정말 주님께서 눈으로 못 보셨을까요? 주님 가시는 곳을 향해서 뛰는 사람들을 못 보셨을까요? 수고하는 이들을 못 보셨을까요? 주님은 분명히 아셨습니다. 그러게 주님께서 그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요, 마치 부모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아이들의 모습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갑자기 자기 부모가 옆에 있지 않음을 깨달으면요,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를 찾죠. 막 울면서 찾죠. 이제 더 이상 찾지 못하면. 그런 심정이 바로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고 뛰어가게 하고 걸어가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아시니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주님도 우리의 수고하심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 앞에 어떤 삶인지 주님이 속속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조건이 주님을 향해 여러분들이 걸어가고 계시고 주님을 만나기 위해 나가고 수고하는 모습이 있다라면 왜 그것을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수고하지 않아도 주님은 아십니다. 안타까워하시겠죠. 왜 쟤는 안 나올까? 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이들이 그렇게 왔는데 제자들이 주님 마음도 모르고 날 저물었으니 밥 먹어야 되니까 얘들을 보내라는 거예요. 주님, 이 사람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했을까요? 우리도 밥 좀 먹읍시다. 그때 주님이 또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주님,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야 돼요. 없어요. 이렇게 호주머니를 막 이렇게 까면서 했겠죠? 없어요. 한 데나리온이요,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었는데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니 이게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얼만큼 음식이 있느냐? 그때 주님, 우리가 가진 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입니다. 그렇게 갖고 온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 두 마리, 가지신 이 두 마리의 물고기와 다섯 개의 떡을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이 경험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불쌍한 사람들을 먹이신 거예요. 자기의 자녀를 먹이듯이 먹이신 거예요. 주님을 향하여 힘들게 살아온 이들을 먹이시고 힘들게 찾아온 이들을 먹이신 사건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주님의 그 compassion과 mercy가 담긴 것, 바로 기적의 이유입니다. 예수님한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때때로 기적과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었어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요, 보여, 보여주시지 않으셨어요. 거절하셨어요.
주님은요, 사람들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라고 기적을 베풀라고 할 때 기적을 베푸신 적이 없어요. 그것보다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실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너무나도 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을 보았을 때, 불쌍하실 때, 불쌍히 여길 때 그가 치유함을 받았고요. 귀신 들린 자가 너무나도 힘들게 사는 삶을 보고 그를 긍휼히 여기실 때 그 귀신 들린 자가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죽은 자를 잃고서 슬퍼하는 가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도 하셨고요. 이 동일하신 예수님은요, 우리가 마음 아파하며 걱정하며 괴로워할 때 우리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가신 그곳을 힘들게 충성하며 달려가게 될 때 우리의 수고와 노고를 주님께서 아시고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먹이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맞아야 돼요. 방향. 주님 가신 그 direction이 분명히 해야 돼요. 한참 가신 다음에 여기가 아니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 가신 그곳. 우리의 삶의 목적과 그 목표가 주님 방향으로 세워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도의 삶의 목적은 주님 가신 그 길, 그 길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부활하신 다음에 어디로 가셨어요? 땅으로 꺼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럼 주님 가신 곳을 보면 우리는 어디를 봐야 됩니까? 하늘을 보아야죠. 위의 것을 보아야죠. 천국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늘 위에 선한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이 가셨던 그 모습대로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외에 그 어떠한 것도 우리의 목적과 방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 삶이 쉽지 않습니다. 평안한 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긍휼을 경험한 사람이고 구원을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긍휼을 베풀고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길을 갈 때 우리 주님은 기적을 베푸십니다. 우리를 먹이십니다. 우리를 돌보십니다. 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체험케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향해 가는 길에 가지 않는 사람들한테도 우리는 얘기를 해야 돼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같이 갑시다. 우리 주님 저기 계시는데 우리 같이 갑시다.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것처럼 구원받지 않은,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 보며 불쌍히 여기며 같이 가자고 해야 됩니다. 혹시 주님 가는 그 길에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은 분이나 포기한 분 계시면 함께 가자고 권면하며 부축하며 도와드리며 주님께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신앙과 믿음의 승리를 위해 협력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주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기뻐하시죠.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긍휼을 베푸는 우리를 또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와 함께 하실 줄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혼자 가서 일 등 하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칭찬받겠죠. 칭찬받겠죠. 근데 함께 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은 혼자 오는 것을 기뻐하시겠지만 함께 오는 건 더 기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늘 간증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리죠. 교회 사이즈가 커지면 커지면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 같이 가야 되잖아요. 함께 가야 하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우리도 불쌍히, 불쌍한 그 마음을, 긍휼한 마음을 품고 우리 체리힐 제일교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을 주님께 함께 나아가는 우리 체리힐 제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셔서 오직 주님 그 가신 그곳, 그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그 축복과 역사와 기적이 경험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